오늘 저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입니다. 다른 성경 번역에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저는 두 가지 질문을 하면서 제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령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입니까? 성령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 성령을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 해도 성령을 받지 않으면 그 사람은 가짜 크리스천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진짜 크리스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고 증언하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 받아야 진짜 크리스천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작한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함께 기도하다가 성령 받고 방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보고 성령 받은 증거로 삼았습니다. 근데 자기들 유대인 크리스천들만 성령 받고 방언을 하는 줄 알았는데 이방인들도 방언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크게 놀랐습니다. 그들은 할례 받고 돼지고기 안 먹는 자기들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알았는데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성령 받은 모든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방언만이 성령 받은 증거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증거인 성령의 은사가 아주 다양하게 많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례받은 모든 사람은 거의 다 성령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모든 세례받은 사람은 다 진짜 크리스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령을 슬프게 하였으며 마침내 성령이 그들에게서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입니까? 바로 오늘 집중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이 바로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받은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인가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성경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이 첫 번째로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을 버리고 각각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서로 한 몸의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말씀하십니다. 거짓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기 이웃과 더불어 거짓말하지 말고 참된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지금까지 거짓말 한 번 안 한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지금까지 살면서 거짓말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진짜 거짓말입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고 사람 속이는 짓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 안에서 사람을 속이며 사기까지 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만 속이려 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까지 속이려 드는 대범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사도행전 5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헌금을 속이려다 죽은 사람들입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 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습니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십일조까지 속이며 하나님까지 속이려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주의 영을 시험하려는 사람들이며 성령을 슬프게 하는 짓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둑질을 하는 사람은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말고 수고를 하여 제 손으로 떳떳하게 벌이를 하십시오. 그리하여 오히려 궁핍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것이 있도록 하십시오 말씀하십니다. 도둑질을 하지 말고 제 손으로 일하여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 나쁜 짓인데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서도 복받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짓이 바로 성령을 슬프게 하는 짓입니다. 두 번째로 화를 내어 죄를 짓고 노여움을 풀지 않는 짓입니다. 화를 내더라도 죄는 짓지 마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 마십시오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단 한 번도 화를 내지 않고 분을 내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화를 내더라도 죄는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그 예로 모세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께 돌판에 손수 기록하신 10가지 계명의 돌판 10계명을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모세가 내려오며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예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세가 너무 화가 나서 그 돌판을 그들에게 던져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시 올라가 십계명을 다시 받아와야만 했습니다. 모세의 성질은 대단해서 그의 분노를 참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말라서 자기에게 불평할 때 분노하였습니다. 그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위를 향해 물이 나오라 명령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모세가 그의 성질을 참지 못하고 우리가 너희들을 위해 마실 물이 나오게 해 주랴 하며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이나 쳤습니다. 모세는 그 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민수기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총회를 그 반석 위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그 손을 들어 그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매 물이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모세가 분노하며 화를 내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위에서 물을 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으로 하는 것처럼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죄를 짓게 되는 것이 바로 그의 분노 때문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사람들의 죄악을 보고 분노할 수 있고 예수님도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상을 뒤집어 엎고 화를 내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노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을 때 죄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그런 분노하는 것으로 죄를 짓습니다. 성경 본문은 그런 일들이 마귀가 들어올 틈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화가 치밀어서 욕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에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런 분노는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는 짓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성령 안에서 여러분은 구속의 날을 대비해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모든 악독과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은 모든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분노로 인하여 더욱더 저지르게 되는 죄가 바로 서로 용서하지 않는 것입니다. 화를 내며 용서하지 않는 것이 바로 성령을 슬프게 하는 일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령을 슬프게 하는 짓을 절제하지 않고 계속할 때 성령은 우리들에게서 떠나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성령을 슬프게 하는 일을 하지 않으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